자, 가볼까요? 롤! 롤! 예, 레디, 큐!
할로할로방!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! 기방이네 피팅룸 세 번째 시간입니다. 근데 오늘은요, 출장을 나왔습니다. 어디로 나왔냐? 짠! H&M 쇼룸입니다. 아, 감사하게도 H&M 쪽에서 쇼룸에 초대해 주셔가지고 저렇게 출장을 나오게 됐고요. 매장에서 볼 수 없는 분위기를 좀 볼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아직 출시는 안 됐지만 SS 제품 여러분들에게 선보이고 싶어가지고 자세한 건 들어가서 살펴보시죠. 짠! 문이 열리네요. 일단 들어오시면은 매장에서 볼 수 없었던 분위기가 이렇게 나와요. 그리고 뭐, 와, 화려하죠? 이쪽은 이제 여성 라인이 이렇게 쫙 있고요. 요것은 H&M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블랭크 컬렉션입니다. 싹 다 그냥 블루 컬러로 입어봤는데 여러분 어떠세요? 좀 귀여워요. H&M에서 야심차게 준비했고요. 프리미엄 streetwear 컬렉션이고요. 이번에 네 번째. 근데 조금 달라진 게 있습니다. 파스텔 톤 컬러로 세 컬러로 나왔고요. 종류로 따지면 6가지, 하의 2가지, 상의 4가지. 컬러는 제가 입은 블루, 그다음에 민트, 베이지 계열, 약간 아이보리 계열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왔고요. 양말, 신발, 요 벙거지. <laughs> 벙거지가 나오냐 갑자기. 아이씨. 버킷햇까지 이렇게 나왔고요. 헤비의 원단으로 돼 있고요. 약간 거친 느낌? 빈티지한 느낌도 나는데 컬러를 이렇게 비비드하게 파스텔 톤으로 딱 주니까 산뜻한 느낌도 나면서 굉장히 좋습니다. 요게 뭐 해봤자 가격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사랑스러워. 네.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게 후드는 이 후드가 생명이다라고 하는데 아주 짱짱하게 잘 서 있고요. 요 줄도 굉장히 귀엽게, 개인적으로 눈에 확 들어오는 컬러는 요 민트 컬러기는 해요. 굉장히 화사하면서도 약간 가까이서 보면 되게 빈티지한 그런 요 헤비 원단이 주는 짱짱하면서도 약간 바랜 듯한 가격대가 제가 아까 슬쩍 물어봤는데 3만 뭐 얼마 이렇게 돼서 굉장히 합리적이고 역시나 합리적이고, 무조건 벌로 한 7착장 다 사야 되고 이러는 건 아니잖아요. 그죠? 바지는 이거 입고 싶은데 신발은 저 색깔 신고 싶고, 제가 스타일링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짠! 하고 할 게 없는 게 그냥 다 아무거나 섞어 입어도 다 잘 어울릴 겁니다. 여기에 뭐 이 색깔 입어도 괜찮고 뭐 이 색깔 입어도 괜찮고 막 다 괜찮은 느낌이어서, 왜냐면 흔한 컬러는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색깔을 이렇게 섞어 입어도 그냥 그거 나름의 스타일이 되기 때문에 그런 느낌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있는 것들도 이제 다 나오는 건데 제가 오늘 집중적으로 <clears throat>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요 블랭크 컬렉션이고요. 요건 제가 곁들임으로 스타일링으로 좀 이렇게 곁들이면서 여기 있는 옷들 잘 섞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볼까요? 첫 번째 제가 오프닝 때 입었던 블루 컬러, 약간 퍼플 느낌도 나면서 그 후드 셋업을 한번 입어봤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 같은 색깔 신발까지 입어봤습니다.
반바지 안에는 민트 컬러로 했고요. 후드 집업 베이지, 위에 bucket hat 베이지, 양말 신발 베이지 두 가지 컬러로 한번 섞어봤습니다. 뭐 세 가지 컬러가 지금 있다고 그랬잖아요. 베이지랑 블루랑 민트. 근데 제가 입으면서 좀 좋았던 건 이너로 입을 수 있는 쭉티 자체도 heavyweight여가지고 엄청 짱짱하고 좋습니다. 화이트, 그레이, 블랙 있더라고요. 근데 요거는 계속 이제 오픈이 되는, 계속 달리는 애들이고, 요 애들이 이제 new collection이어가지고 이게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. 요 디자인에 뽑을 수 있는 제일 좋은 사이즈를 딱 뽑은 것 같아요. 제가 양말이랑 신발도 같은 컬러로, 베이지 컬러로 한번 매칭을 해봤는데 귀여워요. 깜찍해요. 근데 여기에 뭐 흰 양말 신어도 되고, 뭐 약간 패턴 있는 양말을 신어도 되고, 스포츠 양말을 신어도 되고, 이런 약간 뭔가 비비드하고 파스텔 톤의 컬러들을 좀 어려워하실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렇게 포인트로 확 주시면 귀엽게 잘 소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겨울보다 이렇게 날씨가 좀 따뜻해지고 봄이나 여름 때 발랄해 보이고 조금 귀여워 보이고 그럽니다. 우리 뭐 철 PD와 뭐 영지 PD 암흑이에요. 이 앞에 지금 다 새까매. 마스크만 하얀색이야. 마스크만. 이렇게 좀 환한 컬러로 분위기 전환을 할 수 있는, 네, 그런 식으로 이렇게 좀 화사하게 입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와, 완벽하게 다른 스타일. 너무 이쁘지 않아? 이거? 바람막이 진짜 이쁜 것 같습니다. 근데 예전에 우리 또 H&M 쪽에서 보내준 fishtail 자켓 있거든? 검정 거? 그것도 요 방수 워터프루프 다 되고 지퍼까지도 다 마감이 다 그렇게 돼 있었는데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버건디 컬러로 매칭을 해봤고요. 데님에는 이렇게 입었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매칭을 해봤습니다. 지금 이 바스락 괜찮아? 자, 이렇게 안쪽에 베이지 반팔티를 이너로 입어봤고요. 옷을 입어보면서 지금 느끼는 거는 저희가 heavyweight 원단은 뭐 후드도 많이 소개해드렸고 맨투맨도 많이 소개했잖아요. 뭐 sweat 바지도 그렇고 조거 팬츠도 그렇고. 근데 이렇게 반팔티나 이너 쪽으로 들어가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세탁을 반팔티를 훨씬 많이 하잖아요. 원래 이런 반팔티 이너는 사계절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항상 안에 입기 때문에 데님도 이렇게 좀 루즈하게 뭐 신경 쓰지 않은 듯한, 요즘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, 저는 롤업을 좀 선호하는 편이기는 하지만 이게 원래 있는 이 바지의 멋이니까 그 바지의 멋을 다 살려서 입어봤습니다. 근데 원래 멋은 이게 아니겠지? 키 큰 사람이 입었을 때 딱 기장이 이렇게 딱 되는 그 느낌이겠지?
아니, 지금 너무 멋있어요.
야, 영혼이 저렇게 없냐?
원래 뭐 제가 원말웨어 입을 때 약간 즐기는 느낌이기는 합니다. 약간 귀여움을 연출할 수 있는 좋습니다. 베이지 blank 조거 팬츠에 요 안에 아까 입었던 베이지 이너를 입어봤고요. 반팔티 위에 민트 컬러에 tone and tone으로 비슷한 셔츠 자켓 비슷한 그런 비슷한 게 있어가지고 한번 입어봤고, 지금 계절에는 조금 추울 수 있지만 SS 계절에는 아주 딱 적당하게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, 가볍게 입으면 좀 좋을 것 같고, 이번에는 비니로 한번 연출을 해봤습니다. 제 옷 같죠? 지금? 바지 기장이랑 이런 게 너무 저랑 잘 맞아가지고 역시 Asian fit. <laughs> Asian fit으로 나왔기 때문에 라지 사이즈인데 딱 잘 맞습니다. 아주 좋아요. 기장도 좋고요. X 라지까지 나오는 건가요? 2X까지 나옵니다. 근데 제가 지금 중간 사이즈를 입은데 맞는 거예요. 여러분들 키 크신 분들이나 뭐 등치가 더 좋으신 허대들 있잖아. 헛똥들. 미안합니다. 조거 팬츠를 이용해서 포멀한 느낌을 줬는데, 포멀하기보다는 솔직히 좀 cute. 3버튼의 오버사이즈의 약간 숏한 기장의 블레이저입니다. 근데 오랜만에 이런 옷을 입어봤는데 sweat이나 뭐 조거 이런 옷에는 스트리트한 느낌의 편한 옷들을 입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, 가디건이나 이런 블레이저 같은 것도 좀 툭 걸치시면 괜찮고, 안에 이렇게 셔츠를 입으면 좀 깔끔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그렇게 좀 입어봤습니다. 전체적인 톤은 브라운과 블랙으로 좀 맞춰봤고요. 여기 어울릴 만한 뿔테인 것 같아서 한번 써봤고, 귀여우면서도 약간 차분한 느낌을 한번 줘봤습니다. 여기에 좀 기장이 긴 뭐 발마칸 코트 같은 걸 입으셔도 되고, 블레이저 없이 그냥 이렇게 맨투맨으로만 해서 셔츠 입고 이런 느낌의 스타일링을 하셔도 그냥 깔끔하고 좋습니다. 와, 이것도 되게 가볍고 편하네. 전체 full H&M 안경 빼고 주먹! 오늘 H&M과 함께 H&M 쇼룸에서 굉장히 귀한 공간이죠. 아무나 올 수 없는 공간에서 블랭크 컬렉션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해드렸는데, 기방씨한테 먼저 보여주시고 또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합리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좋고 접근성도 좋고 계속 매년 약간 발전된 모습을 계속 보여주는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그리고 이 블랭크 컬렉션이 업로드 되는 날 발매가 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거 보고 궁금하시면 직접 가서 보시면서 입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장담하지만은 원단은 너무 좋습니다. 컬러도 너무 이쁩니다. 오늘 저와 함께 기방이네 피팅룸 세 번째 편 같이 하셨고요. H&M을 이렇게 대접받으면서 촬영을 할 수 있다니 너무 감사하고 뿌듯하고 행복합니다. 이런 게 또 약간 어깨도 좀 올라가면서 자존감을 올려주는 그런 느낌인지 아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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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무조건 편집이다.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즐거운 정보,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발로발로방!